어, 저 온다.
저, 저, <gasps> 좀 많은데?
풀가무, 풀가무, 풀가무.
책이 이케이, 아이케이, 아이케이. 아이케이 팟인데?
매드 조심.
위로, 위로. Go, go래, go. 위쪽, 위쪽으로, 위 언덕.
왜 위로, 위로, 위로.
위로 오세요. 한 파티야, 두 파티.
밑에, 밑에는 봤어.
아이케이 무시할게요. 아이케이 무시할게요. 별. 글라부터 글라. 별 데미지 들어가요. 별. 별. 다이. 다음 별. 방금 별. 별. 어시요. 별 다이. 자, 다음 별. 대기. 다시 별. 어시 별. 별. 내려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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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내려오세요. 별. 내려오세요. 나 부활.
아,
바로 부활. 바로 부활.
렉스, 아가,
자, 별. 카디 부활.
아,
카디 별. 카디 별 다이. 뒤에 글라. 뒤에 글라 별. 별.
나 포러.
다 잡을 수 있어요. 별.
풀어. 햄버거.
자, 타겟 바꾸고, 타겟 바꾸고. 자, 별. 네크요. 타겟 바꾸고 별. 네크. 자, 헤이트. 별. 별.
이렇게.
별. 다이. 다 잡을 수 있어요. 믿을 수 있어요. 뒤에 별. 별. 다이.
제발.
어, 나 나중에.
저기 아이, 아이, 이렇게 체제. 이공일팔, 이공일팔, 디스, 별, 다이. 나이스. 다음 별. 별. 다 잡았어. 다 잡았어. 다 잡았어. 다 잡았어.
어디 갔어?
별. 나이스. 위에 애들 또 봐요.
나이스 샷.
파콜, 파콜.
더 깠어, 우와.
좋아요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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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강우야?
눈나오, 별. 가무 좀 올려주세요. 가무. 가무. 다이. 별.
파, 파코렘 남았는데?
아니야, 파콜 하지 마. 파콜 하지 마. 뒤에 에스엠 온다. 에스엠 온다. 계속 버텨.
M 쓴다, M 쓴다.
버텨. 노파콜. 노파콜. 자, 별.
아,
별. 자, 별. 나이스, 나이스.
제발.
나이스. 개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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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나. 와.
현아,
언덕에.
와, 이거 대박.
현아.